자, 구십칠 번은 또 생각하기에 따라 조금 어렵게 느낄 수도 있는데 같이 한번 볼게. 자, A 합 B의 원소의 개수 다섯 개, A 빼기 B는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다 조건이 좀 포인트지. A 어떤 원소가 이제 A 집합의 원소라면 이분의 이 더하기 일이 B의 원소이거나 이분의 A 더하기 팔이 B의 원소다. 이렇게 제한 조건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A가 어떤 A 집합의 원소가 된다면 더불어서 또 그걸 넣은 얘가 B의 원소가 된다. 그런데 우리가 잘 봐야 될 거는 두 개나 나왔을까를 보면 자, 이것의 부분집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A, B의 원소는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연수가 되게끔 만들어주는 여기다가 홀수를 더해서 이로 나누면 얘가 된다라면 얘가 홀수일 땐 이렇게 될 거고 얘가 짝수일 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실제로 해봐. 자꾸 말만 하지 말고 보면 여기가 A가 A의 원소다라면 A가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해보면 되지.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겠네. 여기가 어, 여기다 쓸까? 너무 좁은데 여기가 A 여기다 쓸까? 자, 여기가 A, 여기가 B. 그럼 만약 A에 일이 있다면 일 넣어봐. 그러면 일 이렇게 되겠네. 여기 일 넣어봐. 그럼 이분의 구야. 얘가 안 되는 이유는 이분의 구는 자연수가 아니니까 어, 이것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할 수 없지. 그러니까 이분의 구가 아니라 일 또는이니까. 그치? 둘 중에 하나 자연수가 나오는 걸 택해주면 돼. 그러면 이가 만약에 A의 원소가 된다면 자, 여기 넣으면 이분의 삼이니까 자연수 아니고 여기다 넣어야 되겠네. 그러면 오도 오는 B의 원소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삼이면 이고 사면 육이고 이렇게 짝꿍을 쭉 써보자. 오가 A의 원소면 삼은 B의 원소, 그 다음에 육이 원소면 칠이 B의 원소, 칠이 A의 원소면 사가 B의 원소, 그 다음 팔이 A의 원소면 팔 넣으면 뭐야? 팔이 B의 원소 이렇게 되겠다. 여기서 약간 특이한 게 두 개가 있지. 눈에 보이지 얘들아? 일이 원소면 A가 일의 원소면 B도 일의 원, 어, B, 어, 팔도 어, B, 어, 일은 A의 원소라면 B의 원소여야 되고 동시에 그 다음에 어, 만약에 팔이 A의 원소가 된다면 동시에 그 팔은 B의 원소도 돼야 된다. 이런 소리인 거지. 자, 그러면 무슨 얘기인지 조금 더 보도록 할게. 여기다 이제 벤 다이어그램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이렇게 되어 있어.
자, 그러면 한번 생각 한번 해보자. 음, 지금 이거 이외에 다른 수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만 생각해 보는데 만약 만약 일과 팔이 어디 들어갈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까? 일과 팔이. 자, 일이 여기 있을 수는 없어. 왜냐면 일이 A의 원소라면 일이 B에도 있어야 되거든. 근데 여기 있다면 A의 원소인데 B의 원소일 리가 없으니까 여기 일이 들어오면 안 되는 거지. 마찬가지로 지금 일과 팔 같이 따져보는 거야. 팔도 여기 있을 수는 없는 거거든. 그러면 일과 팔은 어디에 있을 수 있느냐라면 여기에만 있어야 돼 이런 말도 아니야. 이게 이제 이 문제의 포인트거든. 마치 여기만 있는 것 같잖아. 그런데 이것의 전제가 뭐야? A가 일이 A의 원소라면 이라는 가정을 충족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일이 여기 있어 버리면 상관없잖아. 무슨 말인지 알아? 일이 B의 원소일 때에는 제한 조건이 없단 말이지. 일이 A의 원소가 된다면을 충족시키면 그 일은 B에도 있어야 돼 이런 거지. 근데 일이 A에 없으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과 팔은 여기와 여기에 있을 수 있다. 요 내용이 일단 이 문제의 포인트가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일과 팔을 제외한 것들을 봐봐. 여기에 만약에 어떤 애들이 있어. 이렇게 세모가 A의 여기 영역에 들어있다면 이거에 대응되는 이가 A의 원소면 오는 B에 있어야 돼. 삼이 A의 원소면 이가 B에 있어야 돼. 이렇게 대응되는 애들이 있어. 여기에 뭐 하나가 들어갔으면 여기도 하나 생겨야 돼. 그 다음에 여기 뭐 하나가 들어갔으면 여기 뭐 하나가 생겨야 돼. 이런 식으로. 되지? 자, 그러면 여기 하나 더 있으면 여기 또 있으면 되지 않을까? 근데 잘 봐야 될 게 이제 요거지. A 합 B의 원소 개수는 다섯 개, 그 다음에 A 빼기 B의 원소 개수는 두 개. 그러니까 여기는 두 개가 있어야 되고 다 합쳐서 다섯 개가 돼야 돼. 그럼 여기 두 개면 여기 두 개가 있어야 돼. 자, 그러면 B-A의 원소의 개수는 이거 두 개일까? 이제 이런 생각 해봐야 되는 거지. 다섯 개니까 하나가 어디에 있으면 될까라는 거야. 아까 얘기했지? 일과 팔. 자, 그래서 일과 팔, 지금 벌써 네 개니까 총 다섯 개가 되려면 하나가 들어오면 되는 거야. 하나가 이제 여기에 있냐, 여기에 있냐, 요 차이인 거지. 요까지 이제 우리가 상황 파악을 했다면 이제 집어넣어 봐야 돼. 자, 그럼 최대값을 먼저 구해 볼 거야. 최대값은 선생님 요 색깔로 쓸게. 최대값은 언제일까? 큰 수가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두 개를 큰 걸로 채우자. 제일 큰 게 뭔데? 팔이, 팔이 제일 크니까 팔이 여기 있으면 되는 거거든. 팔.
여기 팔이 어, 어, 없을 이유가 없지. 여기 팔이 있을 수 있어. 그 다음 큰 수가 뭔데? 칠이야. 그러니까 칠이 있으면 되는 거야. 근데 잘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칠이 이제 여기 들어오잖아. 칠이 있으면 반드시 A에는 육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 팔, 칠, 육을 넣으면 참 좋겠지만 육은 이미 여기로 가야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수는 뭔데? 오야. 오 이렇게 구성이 돼 있을 때, 물론 오가 있으면 여기는 이가 있어야 되지만 우리는 여기 뭐가 있는지 이제 관심의 대상이 아니지. B 빼기 A의 최대값이니까 얘는 팔 더하기 칠 더하기 오 이렇게 될 거야. 이해되니? 자, 그래서 얘네를 더하면 얼마가 되니? 십오, 이십 이렇게가 최대값 이렇게 될 거거든. 자, 그럼 과연 최소일 때는 어떤 상황일까를 한번 생각해봐. 최소일 때. 자, 그러면 여기 안 들어와야 되겠네. 개수도 하나 줄여야 되고 여기에 이제 일이나 팔이 들어오는 경우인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이제 여기는 두 개만 오면 되는데 이게 제일 작을수록 좋은 거야. 그치? 그럼 제일 작은 게 뭐가 있을까? 제일 작은 거? 이걸 지울까 이제? 이건 이제 지워볼게. 이렇게. 제일 작은 게 여기에 들어와야 되거든? 어떤 상황일까? 제일 작은 거. 자, 만약에 이제 일 같은 게 여기 있으면 어떻게 돼? 일. 일이 여기 있으면, 만약에 일이 여기 있으면 여기는 이제 네 개가 충족돼야 되고 일이 여기 있다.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돼야 되지. 얘는 짝꿍이 돼야 되니까 이 네모나 동그라미가 일이 될 수 없어. 내 말 이해되지? 그러면 이런 상황인 거야. 아, 일이 여기에 있으면 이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짝꿍 네 개 한 다음에 하나가 들어와야 되는데 개수가 두 개이려면 두 개, 두 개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지? 그럼 일이 여기면 짝꿍 되는 여기 일 이렇게 올 수는 없을 테니까. 자, 그럼 이제 일 말고 그 다음에 작은 게 뭔데? 이거든? 그러니까 하나가 이면 돼. 그런데 이면 여기에는 삼이 있어야 되는 거야. 이, 삼 이렇게 작은 걸로 채우고 싶은데. 그럼 삼 다음에 작은 게 뭔데? 사 이렇게 되거든? 사 이렇게. 이해되니? 그럼 일이나 팔이 이런 데 오면 이런 데에 뭐가 오는지는 관심의 대상이 아니야. 다섯 개만 맞추면 되는 거고 이쪽 값이 최소가 되는 걸 찾는 거니까 이랑 사가 오면 되는 거지. 이해되겠니? 이렇게. 그럼 최대값과 최소값을 더해봐 라면 답은 이십육이다. 이렇게 되거든. 이거 좀 잘 생각해봐.